아, 오고 있네요. 예, 도착한 것 같네요.
어, 맞다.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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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네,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홍일점이 있어야 되지 않을까. 좀 상큼한 이미지의 아, 걸그룹을 좀 원했었는데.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이세이, 이세이라든지 뭐 수지 아니야, 수지?
도착했네요. 네. 아, 예, 예, 예.
야, 뮤지가 승호를 뽑았구나. 아.
어서, 어서.
그날 보니까 감기도 들고.
네, 아,
이 친구, 아, 제가 진짜 조금 우리 시청률을 위해서 조금 어린 이 아이돌 친구가 나와줘야지 좀 이 어린 세대들도 이 프로그램을 시청하지 않을까.
혀가. 어.
아, 또 그 승호가 와서 참 기분이 좋네요.
어, 승, <coughs> 승호의 소감은?
예.
어, 사실 조금 굉장히 불안했었어요. 왜냐면 워낙 같이 오디션 본 친구들도 잘하는 친구들도 많고 굉장히 좀 어, 부담도 됐었고 그래서 그만큼 꼭 거기에 보답할 수 있게 열심히 하겠습니다.
음. 그래. 많지, 많지. 어, 네. 아, 승호 또 엠블랙의 대표로.
예.
예. 어? 자. 어, 뭐야? 아, 뭐, 뭐 촬영하러 왔어? 뭐 촬영하러 왔어?
야, 이 근처에 뭐 촬영 있어?
아, 제가 불렀어요.
어? 저기 스킨 하나만 주고 가세요, 스킨.
누나 지하 밥 먹으러 온 거 아니야, 식당?
아니, 샘플 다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네.
아.
정말 아니야. 어, 뭐, 너무 잘생겨졌다. <laughs> 남자가 다 됐구나.
아니야.
누가 주...
이숙 씨.
생각했던 그, 예, 예, 이숙 선배님.
이숙 씨. 맞아, 맞아, 맞아. 지금 벌써 트렁크를 갖고 왔어. 왜?
음.
뭐 챙겨왔어?
해병대?
저는 사실
뭐야, 이게? 뭐죠?
이런 거 정도 입어줘야 되거든요.
어, 너 진짜.
뭐야, 이게? 뭐죠?
홍보 여신이니까.
이거 여는데 나 진짜 소름 돋았어.
아, 지금 보니까 이렇게 신부들 결혼할 때 웨딩 일 봐주시는 분 있잖아.
야, 야, 그리고.
이모님, 이모님, 이모님.
야, 그리고 약간 저기 의상이 저기 콩쿨 대회 나가지고 피아노 쳐야 될 것 같은 의상이야.
어. 아, 여기, 거기 가서도 여신 이미지를.
예.
어쨌든 뭐 화려한 이 정도 뭐 홍일점이니까 이런 의상이.
이게 약간 이제 본인의 어떤 이미지자 컨셉으로 오늘 설명을 하는 거죠.
네.
그쵸, 그쵸. 홍대 여신.
어.
아니, 근데 좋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어디서나.
홍대 여신 시골로 가다.
그래, 아, 느낌 있다. 오, 이 오빠. 어머, 타이틀 잘 만드는 거 봐.
오, 홍대 여신 시골 가다.
야, 이 형 가사 잘 써.
너무, 너무, 나 소름 돋았어요, 지금.
어.
가사 잘 써, 종신이 형.
아니, 근데 왜 승호 왜 이렇게 급하게 나왔네, 이거.
응, 저는.
빨리 봐가지고.
아, 진짜?
예.
소름 끼치지.
아, 자꾸 이게, 이게 몸이 안 좋아질 것 같아요, 저번 주처럼.
자, 이번에, 자.
<laughs>
자, 승호는 뭘 준비했지?
승호는 되게 좀 패셔너블하다. 어.
설마 못 알아보실까봐 시골 가고 그러는데.
어, 엠블랙 의상들.
무대 의상, 무대 의상.
갖고 왔어요.
야.
아, 어, 이장님들이 좋아하겠다, 야.
좋다, 좋다. 어머머, 시스루, 시스루.
예.
야, 이번, 야, 니네 뭐,
요거 한번 입어줘야 될 것 같은데, 진짜 요거는.
그래요, 너무 멋있는데?
우리 이번에 곧 겨울이니까 눈 올 때 한번 입고 뮤직비디오 한번 갑시다.
약간 눈꽃 왕자처럼.
어, 어, 어.
그리고 눈꽃 왕자 시골에서 홍대 여신을 만나다.
어. 홍대 여신. 어.
<laughs> 어, 너 타이틀 잘 만드는 거 봐.
아, 겨울에 둘이서.
너 오빠 닮고 싶어요.
나머지 에스키모에.
어.
오케이, 자.